안녕하십니까. 외과의사 닥터벤데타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 동영상 속의 사연은 수능을 끝낸 아들과 고등학생이었던 딸이 한꺼번에 같은 도살장에서 작업을 당하다가 변을 당한 어머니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어머니의 아들과 딸은 같은 날 한 도살장의 옆 작업대에 같이 눕게 되었는데, 불행하게도 아들은 살해당하고 따님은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는 장애가 발생하여 십 년 이상 고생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연을 통해 한국의 도살장 수술실들이 어떻게 아이들을 도살장으로 유인하고 여러분들의 넋을 나가게 한 후 돈을 빼먹고 아이들을 작업대에 눕혀서 살해하고도 그 사건을 아무렇지도 않게 처리하게 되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금부터 어, 성형외과 인간 도살장에서 아드님과 따님이 같은 날 같은 작업대 위에 누웠다가 어, 따님만 구사일생으로 살아서 나오신 분의 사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연에 의해서요, 어, 우리 전문가들 사이에서 소문으로만 사실 떠돌던 어, 당일치기 사건 처리, 시체 처리죠. 이제 이게 소문으로만 있었는데 이게 이제 저희한테 제보가 들어왔었죠. 제가 대한성형외과 전문의협회 의사회에서 그거 유령수술 건절 특임이사를 하면서 대한성형외과 의사회 한쪽 기퉁이에 유령수술 신고센터라는 거, 일반인도 신고할 수 있는, 사실 유령수술은 밝혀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어떻게 알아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 그 환자분들이. 그래서 그 신고센터를 운영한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이천십사 년 이후로 계속해서 언론에 나가서 유령수술 살인이다, 유령수술 살인에 의해서 피해자들 급증하고 있고 그런 얘기들을 하니까 이분이 아, 자기 아들 딸이 수술 받았던데도 그게 하고 똑같다, 똑같은데 자기도 생각하니까 석연찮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전화번호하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죠. 저하고 물론 통화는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보내드리겠다 하고 그쪽 자료도 제가 받겠다 이렇게 된 거죠. 교육계 한평생 담아, 몸 담아 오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러면은 사회약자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의 의미는 너무나 서글프죠. 사실 한국 사회. 또 그냥 하루 만에 멀쩡하던 애 대단히 건강했다고 그러죠. 건강했던 애가 하루 만에 그냥 바로 죽어버리니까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십 년 동안 애 보내놓고 나서 죽이고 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생, 뭐 그렇게 됐죠. 그리고 딸이 그나마 살아남아서 자기가 생을 유지하고 있다. 이제 이 정도의 그 억울한 심정들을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래서 일단 이것만 봐가지고는 안 되니까 사고 경위서를 제가 보내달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삼일 저녁. 이천십육 년이 아니고요. 이천육 년입니다. 병원에서 이미 심정지가 난 거예요. 죽었다는 거죠. 이미 죽었는데 이제 일일구에 실려서 자기 그, 그 도살장 와이프가, 도살장 운영자의 와이프죠. 와이프가 운영, 그 근무하던 대학병원 응급실로 옮긴 거예요. 보이지 않습니까? 그림이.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삼일 저녁에 수술을 들어갔다가 이십사일 새벽이면 불과 몇 시간 만에 그냥 사망 확정 났다는 거 아닙니까? 야, 지금 보이시죠? 당일 처리하기 위한 모든 게 지금 다 짜여지고 있고, 그 도살장 운영자의 와이프가 있는 대학병원으로 옮겼죠. 그 도살장하고 이 대학병원하고 간에 어떤 커넥션이 없는 데라고 하면 좀 밝혀졌겠죠. 근데 도살장의 와이프가 있는 데로 갔지 않습니까? 전체적인 그림이 보이시죠? 그렇게 됐어요. 제가 그러면 좋다. 그럼 뭐 도대체 어디까지 이분들이 알고 있는지를 제가 알아야 되니까. 그때 그러면 그 대학병원에서 받았던 사망진단서에는 뭐라 적혀 있냐? 저는 예측은 하고 있었죠. 아, 근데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보내왔어요. 안다고 하죠. 딱 나오지 않습니까? 악성고열증후군. <laughs> 악성고열증후군이요. 마취약에 의해 발생하는 부작용인데, 마취제가 정량으로 쓰더라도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차량의 급발진 있지 않습니까? 급발진 원인을 모르잖아요. 그 갑자기 엄청난 부하가 걸리면서 엔진이 갑자기 팍 식어버리는, 그거하고 이게 상당히 메커니즘이 비슷해요. 발생하는 기전이. 그 원인을 모르고 그 약이 들어갔는데 갑자기 온몸에 대사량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체온이 사십일 도, 사십이 도까지 솟아버리고 모든 시스템 자체가 망가져버리는, 생명 유지하는 그 호르몬 체계부터 해서 모든 시스템이 망가지는 현상이죠. 악성고열 증후군이었을까요? 악성고열 증후군처럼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것도 없거든요. 이게 부검을 안 하면 제가 알기로는 못 밝혀요. 그냥 단순히 진료기록부만으로, 진료기록부 자체가 다 조작인데 어차피. 그러니까 못 밝히는 거죠. 여하튼 그렇게 이제 그 악성고열 증후군인지 아닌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걸 자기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사망진단서도 막 그렇게 악성고열 증후군으로 나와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바로 합의서를 남편분이 대구에서 올라와서 합의서에 그냥 서명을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명하고 합의되고 합의금 받고 그러면 잊혀집니까? 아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자기가 죽어도 차라리 아들, 딸은 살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은요, 우리가 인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하루 만에 합의서 작성하고 그 잊어집니까? 안 되죠. 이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백 퍼센트 유령수술이다 이거. 왜 그러냐면 이 스타 의사라는 놈들이 한 명도 안 했거든요, 수술을. 근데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은요, 대부분 광고, 연예인 끼고 사진만 찍으면 뭐 다 꺼북 넘어가가지고 자기 몸이고 뭐 다 내놓지 않습니까 지금. 근데 수술 당일날 다른 놈이 급히 뛰어나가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설마 스타 의사라는 놈이 자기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갖고 수술대에 눕혀놓고 그 짓을 했을 거로는 상상도 못했던 거죠. 뛰어나간 놈이 마취과 의사인 줄 알았다. 말이 안 되죠, 그죠?
마취과 의사일 리가 없죠. 왜 그러냐면 진짜 악성고열증후군이라 하면 마취과 의사가 반드시 오히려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애 옆에서 계속 해야 돼, 그 케어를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뛰어나간, 그 유령의사 뛰어나갔다는 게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도망가는 거죠. 그냥 놔두고. 그래서 이제 자기들도 이제 조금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이 문제를 살인죄로 처벌하는 거에 대해서, 이거는 제가 그렇게 딱 이렇게 했어요. 이건 남의 일이 아니다. 이게 유령수술 때나 무단수술, 이거는 누가 이게 이렇게 난무하고 있으면 누구든지 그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우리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죠. 근데 다른 가족들은요, 연루될까 싶어가지고 쉬쉬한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죠. 연루라는 게 무슨 말씀이죠? 애가 살인을 당했는데 연루라니요. 그랬더니 공갈 협박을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공갈 협박을 하느냐 했더니 합의서에 세상에 삼억 오천의 합의를 받는데 이 밖에 외부로 발설하면 열 배를 역배상한다는 거예요. 삼십오억을 내놔야 된다 라는 그 합의서 조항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또 이런 메시지도 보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성형수술하다가 사망한 아이라 가지고 이게 이 차 가해를 당한다, 한국에서는. 그것까지 알고 있는 거예요. 신경을 터놓고 얘기하다가 보면 한다는 거예요. 솔직한 심경이겠죠. 아들의 유골함을 지금 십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못 버리고 그 실장 위에 올려놓고 할머니 유골함 옆에 놓고 식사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한 일, 이 년 지났을 때 아드님 유골함 아직도 갖고 계십니까? 했더니 유골함 못 버리고 아직도 집에 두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제가 따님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 그 따님도 이미요, 자기 오빠 죽는 바로 옆에 작업대에서 눈 수술을 받고 있었는데 누, 누군가 수술을 했는데 그 의사놈이 수술하면서 옆에 간호사, 이제 간호사도 아니겠죠. 대부분 조무사입니다. 조무사한테 수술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면서 수술을 했다고 진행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따님 안 죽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이렇게 뭐 마무리를 했고요. 이번 사건이 시사하는 바는 이겁니다. 그 이천십사 년도 사월 달에 밝혀져 나온 거는 유령수술 공장들이 어떤 식으로 운영하느냐 하는 게 구체적으로 밝혀 나왔죠. 뭐 급여 명세표, 뭐 근로계약서, 광고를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은 밝혀져 나왔어요. 그런데 이 사건에 의해 가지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당일치기 사망 처리, 살해 사건을 당일치기로 처리하는 것, 그것이 구체적으로 나왔고, 그것이 왜 그 외부로 기사화가 되지 않는지를 이제 아시겠죠. 그게 다 밝혀져 나온 사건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수능이 끝났죠. 여러분들의 자녀, 어, 부디, 어, 도살장 작업대에서 죽는 일, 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인간 도살장 사업에 대한 소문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천 년 초반부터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연예인의 팔짱을 끼고 입가에 미소를 짓고 있는 성형외과 스타의사를 인터넷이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는 스무 명 이상의 여고생, 여대생, 취업준비생을 죽인 것으로 알려진 사이코도 한둘이 섞여 있습니다. 그들이 당일치기로 살해사건을 처리해버려서 외부로 알려지지 않게 하는 메커니즘도 공공연한 비밀이었죠. 여러분, 수술실에서 즉사시킨 경우에는 대기군이나 신해철 씨 살해사건, 그리고 진상조사의 대상이 되었던 여고생 뇌사 후 사망사건처럼 응급실이나 중환자실로 옮겨서 처리되는 경우보다 사고 처리가 훨씬 수월하고 합의를 하거나 보험 처리하기도 간단합니다. 그리고 보험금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형수술실이 이 지경이 되었는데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데리고 수능 성형 받으러 가실 생각이십니까?